아, 또 뭐
안녕하세요.
<laughs> 출근길부터 이렇게 찍고 그래요.
여권 챙겨 오셨어요?
네?
여권 챙겨 왔어요?
여권 챙겨왔지. 근데 진짜 우리 해외 가요?
네, 형님.
피디님!
다음 촬영이 그 스케치팀은 박물관 쪽을 가는데 저희는 좀 색다른 데 가려고 하거든요.
응.
그래서 해외 당일치기로 갔다 올라 그러는데.
해외?
네.
야, 오늘 무슨 컨셉도 얘기 안 해주고 어디 가는지 또 얘기 안 해주고 그냥 해외로만 간다고 <laughs> 얘기하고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뭐 얘기를 해줘야지.
해외 간다니까.
내가 뭐 이렇게 리액션도 좀 해주지.
어? 아, 해외 간다니까 왜 리액션을 안 해줘요? <laughs>
오, 진짜요? 해외? 오, 대박! 우리 해외 가요? 막 이럴 텐데. 나도 여기 지금 이제 강산이 두 번 변해야 되는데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있어요.
원주MBC 무시하는 거예요?
<laughs> 원주 MBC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MBC를 무시하는 거야. <laughs> 말이 되냐? 무슨 해외야, 해외. 아, 오늘 어디 가는 거야? 아, 나 진짜.
해외 간다니까. <laughs>
<laughs> 야, 말이 되는 소리 해라. 어? 뭐야? 야, 진짜 공항이야? 야, 진짜 공항이야? 야, 진짜 가?
간다니까요.
야, 진짜 공항이네? 뭐 하려고? 아무도 없는데. 아니, 야, 해외 가는 게 없잖아.
아, 있어요. 기다려봐요.
그럼 여기 지금 제주도 가는 비행기밖에 없는데? 뭐 새로 생긴 어떤 뭐 노선이 있나요?
오늘 협찬을 받았겠죠?
아, 공항에서? 어디 뭐 오늘 첫 출항? 첫 회항? 첫 뭐, 아, 아직 노선이 아직 안 정해진? 오. 그래? 아, 아직 저 뭐지? 일반인들한테는 아직 오픈 안 한. 그 직접 제가 먼저 한번 가보는 걸로. 오늘 컨셉 촬영이 그건가? 진짜로? 평상 데스크 이호석입니다. 야, 방송 20년 만에 처음으로 방송으로 인해서 해외를 가게 되는 이 영광을 또 이곳 지도의 뒷면 평상 데스크에서 저에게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잠시 후에 이곳 원주 횡성공항에서 과연 어떤 노선으로 어떤 항로로 해외에 가게 될지 제가 바다 건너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뿅! 나마스테. 자, 말씀드린 대로 예, 인도로 왔습니다. 인도, 해외 인도로 왔습니다. 히말라야 산맥 남쪽에 위치한 인구 13억의 대국 인도. 명상과 깨달음의 나라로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곳인데요. 라고 시키는 대로 할 줄 알았죠? 네? 아니 이게 뭡니까? 네? <laughs> 아니 이게 뭐예요 이게 지금? 여기가 인도예요? 앵커를 들뜨게 했던 해외 촬영설. 그 진실은 이렇습니다. 해외에 가게 될지 제가 예, 바다 건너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지난해 말 기준 단 88개.
아, 진짜가? 야, 뭐 수속도 없고 뭐 그냥 다 이게 된 건가? 아, 이쪽이 출발인데 departure가 이쪽인데. 아, 나 진짜 어디로 가?
어디로 가긴 차로 가야지.
아, 이거 여기 왜 왔어? 아, 여기 왜 온 거야 그러면? 뭐 이상한 한 커트 찍으려고 여기 온 거야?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나 진짜 정말, 나 진짜 정말 아까 빵 프로 믿다가 지금, 어? 아, 내가 50%까지 내가 믿었는데, 아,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아유, 뭐 타고 와요?
차 타고.
차 타고 뭔 해외를 가. 그렇게 비행기 대신 차를 타고 한참을 달려 도착한 곳은 영월의 인도미술박물관. 인도, 인도, 인도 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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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ank you.
거기는 인도만.
네. 미처 알지 못했던 숨은 뒷이야기를 집중 파헤쳐보는 시간, 평상 데스크. 자, 박물관이다 보니까 우리 관장님을 모셔야겠죠? 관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나마스테.
아, 나마스테. 아, 나마스테.
네. 존경합니다 하는 아주 아름다운 인사말이에요.
아, 나마스테가요?
네네. 네.
나마스테. 관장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영월에서 인도미술박물관을 지금 8년째 운영하고 있고요. 인도의 그 미술을 통해서 인도 사회와 문화를 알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고향이 인도?
고향 <laughs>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이 많은데, 네, 고향은 뭐 서울이고요.
네. 그럼 인도에 왜 관심을 그렇게 갖게 되신 건지?
저희가 지금 40년 전에 저희 남편하고 어떻게 무슨 장학금을 하나 받게 돼서 인도를 공부를 하러 가게 됐어요.
네. 아, 공부를 하러.
그래서 저는 이제 미술 전공을 해서 미술 공부를 하고, 그래서 그게 인연이 돼서 이제 그 40년간 수집을 하게 됐어요.
작품들은 다 인도에서 그러면?
네, 저희가 이제 40년간 하나씩 모은 거죠.
박효송 관장 부부가 인도에서 수집한 다양한 미술품들을 모아 전시한 곳이 바로 인도미술박물관인데요. 수집품들을 통해 인도의 다양한 문화와 예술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인도 여러 지역에 다양한 그림을 전시하고 있는데요.
네.
제가 좀 일단 좀 굉장히 큰 그림이 하나 보이시죠?
그러니까요. 와, 이게 그림이에요?
이거 네, 이게 다 손으로 그려진 건데요. 힌두 사원의 천정화예요. 그 인도의 대표적인 서사시가 있어요. 라마야나라는 그 이야기가 지금 전개되고 있고요.
네네네.
그 인도 인간문화재가 한 3년에 걸쳐서 그리신 대작이에요.
그리고 이건 지금 프린팅이 된 게 아니라 그림이다.
그렇죠.
진짜 그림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 또 쓰인 색깔들이 다 천연 색깔이고요. 주인공은 라마와 시타 이야기인데 시타 공주가 그 악마한테 잡혀서 스리랑카에 유배를 당한 걸 구해오는 이야기예요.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이야기인데 인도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어요. 벽화예요.
아, 벽화.
자기 집 흙벽에 그리는 그 민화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네네.
쌀가루를 개서 그리는 신비한 그림인데요.
아, 그래요?
생활을 기록하는 그림 일기장 같은 그림이에요. 그리는 표현에서 삼각형 두 개로 다 사람의 여러 동작을 표현하고 있어요.
어? 그러네요?
동물도 많이 그렇고요. 근데 굉장히 재밌는 게 많아서 세계적으로 유명해지게 됐어요.
아, 그래요? 자, 인도미술박물관에 왔으니까요. 우리가 인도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알아두면 쓸모있는 좋은 지식들.
네.
인도 사람들이 또 되게 똑똑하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그렇죠. 뭐 천재들이 각 분야에 맹활약을 하고 있고요. 영의 개념도 인도에서 시작됐고요.
아, 영이요?
네, 그런. 그래서 천재들이 <laughs> 많은 것 같아요. 워낙 인구도 많다 보니까 그런지.
우리는 구구단을 외잖아요. 거기 19단을.
그래서 애들 가난해 한두 살 애들도 뭐 손가락에 마디를 하나씩 세서 잘하고 그래요.
11, 11은 11, 11은 22, 11, 3은 30 이런 식으로?
네.
19, 1, 19, 2.
그래서 뭐 우리도 애들 교육시킬 때 그 인도식 수학 그걸 하는 학원도 있고 막 한창 유행도 하고 그랬어요.
오, 대박인데? 와, 인도 하면 또 카레가 유명하잖아요.
카레라고 하면 안 되고 커리라고 해야 되고.
아, 커리라 그래야 돼요?
네, 네.
카레? 카레가 아니라?
카레는 그 일본식 인스턴트 식품의 명칭이라고, 네, 발음이.
아, 그래요?
우리는 이제 카레 하면은 뭐 야채 고기를 섞어서 그런 형태인데 사실 인도에선 그렇지 않고요.
네네네. 어떻게 먹어요?
좀 커리도 진짜 수만 수천 가지 카레가 있는데요, 커리가.
아, 이분들은 뭐 이렇게 다양해요.
근데 이제 네, 주재료를 거의 쓰는 경우가 많아요. 아닌 경우도 있지만 그러면 감자 커리가 되고요. 치킨을 주재료로 쓰면 치킨 커리.
아, 하나만 그냥 우리처럼 뭐 당근, 오이, 감자, 소세지 뭐.
네. 네. 그거는 그 일본 영향으로 알고 있어요. 네.
인도 여성에 대해서 한번 물어볼까요?
네?
여성.
아, 야, 뭘 또 인도 여성은 또 이렇게.
그 인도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것들 좀 있으세요?
인도 여자.
뭐 그런 것도 있어.
네.
<laughs>
지하철을 타면 너무 정말 애 하나 안고 이렇게 남루한 <laughs> 옷을 입고 그런 힘들어 보이는 여잔데 얼굴은 완전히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울 정도로. 네.
뭐 특징이 있을까요? 뭐 눈이 이렇게 크다고 막.
특징이 이목구비가 뚜렷하고요. 눈코입이 크고 그래서 한국 사람들 보면 굉장히 심심하다 그래요.
아.
<laughs>
<laughs> 그래서 왜 진짜 최근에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 여자 만날 거야 나마스테 빰빰빰 이게 요즘 뜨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네.
<laughs>
장가갈 수 있을까? 장가갈 수 있을까? 올해도 가는데.
어떻게 오셨어요? 인도 체험하러 오셨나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인도에서 30년간 요가 수련을 한 네, 요가 이호석이라고 합니다. 네. 보시는 음식이 선생님 이게 뭐죠? 네.
인도에서 치즈를 상당히 많이 먹어요.
인도.
상대적으로 채식주의자가 많기 때문에 그 부족한 단백질을 하기 위해서 콩하고 우유를 많이 먹어요.
아. 이곳에서는 간단한 인도 음식 체험도 가능한데요. 인도인들이 많이 먹는 치즈 만들기. 레몬즙을 낸 뒤 온도를 높인 우유와 섞어주면 우유에 단백질이 응고되어 치즈가 만들어집니다. 과연 그 맛은 어떨지 궁금한데요.
인도에 또 다양한 소스가 있어요.
아, 그렇죠.
처트니라고 하는데요.
셔튼?
처트니.
처트니.
그래서 가장 유명한 처트니는 고수 아시죠?
아, 고수 있어요.
고수 처트니.
아, 고수. 아, no 고수.
네.
No 고수.
코코넛 노고수. <laughs> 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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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것도 호불호가 갈리죠.
네.
코코넛 처트니.
그걸로 한 거예요?
아니요, 요건 그래서 저희가 시금치로 했어요.
아, 그거 아니구나. 아, 시금치. 아.
고수를 힘들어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인도 그 소스 한번 얹어서 한번 어는 거 드셔볼까요?
네네네네. 이거 어떻게 먹어요?
지금 처트니.
시금치. 응? 아, 이게 무슨 맛이라고 그래야 되지? 어디서 한 번도 못 먹어본 맛이에요.
그렇죠. 새로운 맛이죠.
지금 40년 동안 살면서 한 번도 못 먹어본 맛이.
네. 네. 그렇죠.
요 맛에 매료되면은 맛있다 이렇게. 두 번 먹어보니까 이제 알겠네요.
<laughs> 네. 다양함을 알겠어요.
맛있네, 맛있네.
네.
그 치즈의 이 밀키함과 이 소스의 어떤 이렇게 이거 잡아주는 그런 맛이 좀 섞이면서 와, 이거 되게 독특하다.
인도에 온 것 같으세요?
네, 진짜 인도 온 것 같아요.
오늘 해외여행 잘 왔죠?
아, 너무 잘 왔어요. 네. 아까 제가 화냈나요, 혹시? 그거 다 지워주세요. 아, 여기 잘 왔네. 인도 굳이 멀리 인도까지 갈 필요가 없어. 자, 그럼 이제 어디로 또 제가 또 가야 되죠?
아프리카요.
<laughs> 말이 되는 소리. 여기서 아프리카에 간다고요?
자, 인도에서 아프리카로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아프리카! 오, 코끼리, 코끼리. 오, 호랑이, 호랑이. 오, 펭귄, 펭귄, 코끼리. 영월에서 만난 인도에 이어 이번엔 아프리카를 느낄 수 있는 곳 영월 아프리카 미술박물관을 찾았습니다. 아프리카랑 인연이 있으셨기 때문에 이 박물관을 만드신 거겠죠?
지금부터 한 30여 년 전에 내가 아프리카에 주재하는 한국 대사로 근무를 했습니다.
30. 아, 대사관님이 <laughs> 거기에 계셨을 때 아프리카에 대해서 난 아프리카는 별로야, 코리아가 최고 이랬으면은 이런 것도 없었을 거 아니에요?
예.
뭔가 남다른 뭔가 매력이 있었나요?
그 대륙에 대해서 아프리카 사람에 대해서 일반적인 편견이 많죠. 왜냐?
보통 그렇죠.
아프리카는 우선 굶주리고 전쟁이 많이 일어나 있고 또 종족 간의 갈등, 전염병, 여러 가지 그런 질병 뭐 이런 거에서 부정적인 그런 인식이 많이 돼 있었는데 실제로 아프리카 가보니까 거기도 사람 사는 세상이고 아프리카 사람들이 만든 그와 같은 여러 가지 조각이라든가 마스크라든가 생활 도구라든가 그들이 장신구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 그것을 미술이라고 그런다 라는 사실을 알게 됐고 그런 것들의 의미가 굉장히 재밌고 또 수집의 어떤 가치가 있을 것 같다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상당히 심취했어요.
네. 네. 야, 아프리카는 역시 신비의 대륙입니다. 아, 뭔가 이렇게 좀 신기해요. 다음 주에는 혹시 뭐 어디 여행 또 잡혀 있는 게 있나요?
과거로 떠납니다.
과거. <laughs> 출발! 과거로의 여행 출발!